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창작마당 맵 탐방, 오늘 함께할 맵 Praia 되겠습니다. 일단 바로 로딩 시작하고 조금 더 얘기해보죠. 네, 요렇게 로딩이 됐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필요한 모드들이 워낙 많고 에셋도 많아가지고 조금 게임이 무거워진 감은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그래도 일단은 열심히 깔았으니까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멀리서 보면은 이런 규모예요. 와, 진짜 크다. 이 꽉 채우는 이 사이즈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일단은 이쪽에 보이시는 게 산입니다. 제가 이 맵 처음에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산 같은 경우가 1900m 높이 되는 산으로 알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지리산, 한라산 되는 그 정도 높이 되겠죠. 여기 써진 바로는 건물을 못 짓는다고 적혀 있었거든요. 나무가 꽂혀지나 한번 봅시다. 이렇게 들어가서 안으로 들어가네요. 어떻게 이 건설 불가능한 산까지 산을 만들었나 했더니 이게 진짜 산은 아닌 거죠. 보시면은 이 나무 보시면 돼요. 이 친구 나무가 가다가 돌 속으로 박혀버리죠. 요 안에 있는 거는 그냥 바위 에셋을 붙여놓은 거고요. 실제 산은 아마 요 바위 에셋을 치우면 보이겠지만 산이 한 요 정도 높이로 있고 위에다가 아주 거대한 바위 에셋을 얹어가지고 1900m짜리 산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아주 깎아지는 듯한 높은 바위산을 만들어냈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산 한번 봤으니까 대충 한번 맵 보자고요. 일단 이쪽이 강 바다 쪽이죠. 조그만한 섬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쪽 끝에 도시 들어가는 입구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편 끝에도 입구가 준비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야, 요 산 위에서 계곡물이 일단 내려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거대한 만이 있고 이쪽 사이드에서도 계곡물이 들어오네요. 밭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야, 이 풀떼기를 구현을 정말 열심히 해놨네요. 일단은 위에서 봤을 때 꽤나 진짜 밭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 따라 올라가면은 하중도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호수도 이렇게 두 군데 정도 나와 있네요. 이 호수라기보다는 약간 저수지의 느낌이 조금 나는데 깔끔하니 예쁘네요. 그죠? 고속도로랑 밑에 철도를 이중으로 쌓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놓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맵 중간은 드넓은 평지가 갖춰져 있고 멀리 갈수록 산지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맵 들어왔으니까 이제 자원을 한번 보자고요. 천연자원 다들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석유를 호수 안에다가 넣어놨네요. 그죠? 이 안에 석유가 있는데, 이러면은 석유를 캐려면은 이 해상시 추정 있죠? 그걸 이용해 가지고 요 호수인지 바다인지 어쨌든 물 위에서 석유를 퍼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굳이 한다면은 이쪽에 광물하고 많이 있으니까 예, 이쪽 편 멀리다가 석유 시추 라인 쫙 깔아가지고 석유 뽑으면은 이용은 가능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교통로 한번 볼게요. 이게 뭐야? 고속도로인데요. 이 고속도로가 맵 끝으로 나가는 터널인 줄 알았더니 지하로 돌아서 여기 만을 가로질러서 이쪽 편 맵 밖이랑 연결을 해놨네요. 이제 맵 끝으로 가는 길을 여러 개 만들려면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추가 모드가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도로를 꼬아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일단 미관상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이러면은 여러분도 예상하시겠지만 큰 교통 흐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차라리 그냥 끊어놓지. 이거 확인 안 하고 도시 만들었으면은 얘 왜 이러지? 라는 상황에 제가 부딪혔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배는 이렇게 라인 두 개 들어오고, 비행기는 무난하게 X자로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교통로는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여기는 간단하게 어떻게 할지만 살짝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기 논밭이 있잖아요. 논밭은 엔간하면은 저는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농촌의 분위기를 내려면은 이쪽에다가 저밀도 주거지를 넣어줘야겠죠. 여기 있는 밭에서 봤을 때 이제 어느 정도 농촌의 느낌이 나도록 잡아주는 거는 중요할 것 같고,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도 한 이 정도는 전부 다 저밀도 주거지, 이쪽에도 저밀도 주거지, 이렇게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밀도 주거지가 세 군데 들어오면은 고밀도 지역 들어올 때가 여기 생기겠죠? 여기 있는 강가. 이쪽은 전부 다 고밀도를 써야지 어느 정도 인구는 잡아질 것 같긴 하네요. 이 정도는 전부 다 고밀도 주거랑 고밀도 상업이랑 사무지구까지 전부 다 이쪽에서 잡아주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이 맵 같은 경우는 단핵도시로 쓰게 되겠죠. 개발하게 된다면. 분홍새우 광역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산에 의해서 맵이 여러 군데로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다핵도시가 됐었죠. 그 다음에 초록사막 같은 경우는 완전 사막이라서 그냥 사막 어디서나 그냥 땅 피고 도시를 만들었으면 돼서 모일 일은 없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제일 최외곽에는 산이 가로막고 있고, 그 다음에 산 아래에는 농장지대가 가로막고 있어서 결과적으로 이 가운데 부분만이 이제 고밀도 개발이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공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쪽 편 사이드로 빠지게 되겠죠. 이쪽이 이제 도시 출입구도 있어가지고 화물차 왔다 갔다 하기도 당연히 용이하겠고, 아까 보셨다시피 물속에 이제 기름도 나고 하니까 공단이 들어온다면은 이쪽 사이드 끝에 이제 공단이 들어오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고밀도 개발이 들어온다면 이쪽 맵 끝부분 있죠. 조금 교외 신도시 느낌으로 개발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항 같은 게 들어온다면은 와, 자리가 애매하네요. 그죠? 제일 예쁜 데는 이제 평지인데다가 드넓은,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4km짜리 활주로거든요. 이만큼 정도의 면적을 쓰게 될 텐데 이만큼 쓰면은 도시 고밀도 주거지랑 상업시설 들어올 자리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공항을 이 산 위에 박을 순 없잖아. 여기 섬 있네요. 여기 섬이랑 연계해가지고 이러면은 2.7km, 앞뒤로 조금 더 밀면 한 3km, 3km 정도 해가지고 이쪽에 섬을 조금 매립해서 여기 있는 만 위에다가 활주로 만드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산 같은 경우는 여기는 요 호수나 이런 데 약간 리조트? 온천 리조트 그런 느낌으로 개발하면은 적당히 어울리긴 하겠네요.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맵 두 번째 Praia 맵도 한번 살펴봤고요. 어떤 맵을 할지 고민이 되긴 합니다. 이제 저번 편에서 봤던 팜비치 맵이랑 이 맵이랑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사실 전 한쪽으로 마음이 기울긴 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의견도 중요하니까 이 영상 업로드된 다음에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투표란 올릴 테니까 거기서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보여주시면은 제가 반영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창작마당 맵투어 이번 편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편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